오십니다.
아멘.
예슈아 마시아, 우리 주님께서 루아 하코데시 성령으로 지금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고 계십니다.
아멘.
<clears throat> 오늘은 히브리 관점에서 본 종말론의 메시지 9번째 말씀으로 종말과 사라진 열 지파, 이 제목의 말씀을 공부하게 되는데, 이 사라진 열 지파, The Lost Ten Tribes는 교회가 오랫동안 관심을 두지 않았던 분야이기 때문에 아주 생소합니다. 아마도 저도 이 열 지파에 관해서는 별로 말씀을 많이 증거한 기억이 나질 않습니다. 지난 화요일 날 torah 속에 비춰진 예슈아의 신부 이 출판 감사 예배도 우리 하나님께서 놀랍게 성령으로 역사해 주셔서 토라의 말씀의 영광이 선포됐고, 무엇보다도 예슈아 salvation, 우리 예수님께서 메시아가 되신 하마시아, 이 영광의 예수님의 이름이 한국 교회에 아름답게 선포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메시아니 유대인 목사님이 오셔서 Aaronic Blessing, 민수기 6장 24절, 25절, 26절 Aaronic Blessing으로 또 우리 한국 교회와 목사님들을 축복해 주셨습니다. 그 교회에서 이번에 성도님들이 오시고 특별 순서도 맡아주시고 또 그 교회에서 경품으로 유대인 달력을 선물로 줬는데, 오늘 그 유대인 달력 12월 27일 보면은 The Fast of the 10th Day of Tevet, 오늘이 테벳 10일입니다. 테벳 10일은 유대인들은 금식을 하는 날입니다. 그 이유는 BC 586년에 바벨론에 의하여 예루살렘이 무너지는 날입니다. 예루살렘이 적들에 의하여 에워싸이는 치욕스러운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들은 금식하고 회개하며 메시아를 얼마나 기다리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종말과 그 유대인들 가운데 12지파 가운데 10지파가 뿔뿔이 사라진 이 내용이 종말과 무슨 관계가 있는가 하는 것을 공부하게 됩니다. 이사야서 11장 11절에서 13절 말씀을 봅니다.
그날에 주께서 다시 손을 펴사 그 남은 백성을 앗수르와 애굽과 바드로스와 구스와 엘람과 시날과 하맛과 바다 섬들에서 돌아오게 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열방을 향하여 기호를 세우시고 이스라엘의 쫓긴 자를 모으시며 땅 사방에서 유다의 이산한 자를 모으시리니 에브라임의 투기는 없어지고 유다를 괴롭게 하던 자는 끊어지며 에브라임은 유다를 투기하지 아니하며 유다는 에브라임을 괴롭게 하지 아니할 것이요. 오늘 이 본문 말씀 이사야서 11장은 교회가 잘 알지 못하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동사를 보면은 돌아오게 하실 것이다. 또 모으시리라. 이 돌아오게 하는 모으는 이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는 이 마지막 때 잘 읽을 줄 알아야만 됩니다. 저는 이 토라의 말씀을 공부를 하고 가르치면서 한 가지 큰 축복을 받은 것은 하나님의 마음을 배우게 됩니다. 예슈아의 뜻과 마음을 말씀 속에서 더 확실하게 배우게 됩니다. 이사야서 49장 5절과 6절에도 나는 여호와의 보시기에 존귀한 자라 나의 하나님이 나의 힘이 되셨도다. 다시 야곱을 자기에게로 돌아오게 하시며 이스라엘을 자기에게로 모이게 하시려고 나를 태에서 나옴으로부터 자기 종을 삼으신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그가 가라사대 내가 나의 종이 되어 야곱의 지파들을 일으키며 이스라엘 중에 보존된 자를 돌아오게 할 것은 오히려 경한 일이라. 내가 또 너로 이방의 빛을 삼아 나의 구원을 베풀어서 땅끝까지 이르게 하리라. 돌아오게 하리라. 모으는 이 목자의 마음을 우리는 이 토라를 통하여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이 랍비들이 도대체 12지파 가운데 10지파가 지금 사라지고 없어졌는데 어떻게 가르치고 있는가 하는 사실을 특별히 여기 전부 유대인 랍비들의 문헌입니다. 에브라임에 관한 책이요. 또 여기는 Anticipating Redemption, 메시아를 간절히 기다리는 문헌입니다. Sound the Great Shofar. 이 유대인들은 쇼파 나팔 소리를 그렇게 좋아합니다. 이번에 이 출판 감사 예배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한국 목사님들과 교회에 나팔이 선포됐습니다. 이 나팔 소리를 하면은 휴거의 영광의 그 소리를 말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문헌을 통하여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의 발자국이 지금 눈앞에 다가와 있습니다. 우리는 어느 순간에 이 마지막 나팔에 신부들을 주님께서 채투로 가시는데 그때까지 이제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하나 읽게 되는데 이 종말에 나타날 예수님의 재림의 징조 중에 하나가 이 흩어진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이 열 지파를 돌아오게 하고 모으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한번 뭘 잃어버리시면은 그걸 그렇게 찾으려고 오랜 시간 동안 인내하시고 참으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도 바울의 마음도 주님의 마음을 어떻게 깨달은가 이 분야를 한번 살펴보게 되는데요. 사도 바울은 정통파 유대인입니다. 그는 종말에 잃어버린 열 지파들이 그 포로 생활로부터 다시 모아지는 이스라엘의 소망의 메시지를 증거한 사람이 사도 바울입니다. 우리는 이 히브리 관점에서 보면은 이걸 깨닫지 못하는데 이 히브리 관점에서 보면 사도 바울의 그 사역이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사도로 쓰임을 받습니다. 그런데 그 사도 바울의 마음이 주님의 마음을 그대로 본받게 됩니다. 자기의 종족 중에 정말 내가 끊어지는 한이 있더라도 나는 나의 동족들의 구원을 위하여 쓰임을 받겠다. 잃어버린 열 지파를 다시 모으는 소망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도 훨씬 전에 이 12지파의 다시 모임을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하여 나타낸 바 있습니다. 그래서 이 히브리 뿌리에서 본 종말론의 이번 강의는 에브라임, 다시 말하면 잃어버린 열 지파와 유다 지파가 하나로 연합되는 이 말씀을 공부하게 되는데, 신약성경은 예수님께서, 예슈아께서 12지파를 모으시려고 복음을 증거한 사실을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또 십자가에 목숨을 바치시고 나무에 달려 죽으신 이와 같은 헤비급 이 기독교 교리 중에 가장 무게가 있는 십자가의 사건도 여기와 관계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공부를 해야만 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소망의 포로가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사도 바울도 포로 생활을 많이 했죠. 복음을 증거하다가 쇠사슬을 메고 갇혀있는 신세를 겪었습니다.
빌립보서 3장 5절에 보면은 사도 바울은 그 자신의 정통파 유대인 출신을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나는 내가 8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의 족속이요 베냐민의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 뒤집어졌으면은 이 유대인 히브리 것을 완전히 버린 줄 알았는데 보니까 자기가